안녕하세요. 네, 삼 박 사 일의 부산 일정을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은 여기 지금 해운대인데요. 예, 어제 비가 왔고 아침이 되니까 이렇게 아주 그냥 구름 한 점 없는 하늘로 바뀌었습니다. 아주 때마침 바다의 풍경이 제대로 풍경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음, 모래 축제를 한다고 지금 이렇게 모래에다 이렇게 다 조각을 했네요. 아주 평화롭습니다. 벌써 날씨는 뭐 지금 오늘 굉장히 여기도 이제 좀 더워졌어요. 며칠 비 오기 전까지도 계속 이십오 도, 낮 최고 이십삼 도, 오 도를 하다가 오늘은 뭐 거의 이십팔 도 육박하는 그런 날씨인 거, 날씨입니다. 네. 아주 평화로운 해운대의 오전 풍경입니다. 음. 고층, 고층, 어? 아파트도 네, 약간 운무가 껴있네요. 음. 평화롭습니다. 음, 아름다운 해운대입니다.